투자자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배당 투자인데요. 그래서 배당 투자에서 음, 꼭 주의해야 될 점 한 세 가지만 아, 요약을 해봤습니다. 어, 샘플로 대신증권 우선주를 가져왔고요. 어, 간단하게 정리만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배당 투자에서 투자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시가 배당 수익률이 어, 높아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배당이 어, 줄어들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배당은 어, 이익 범위 내에서 배당을 해야 좋다라는 게 이제 요 세 가지고요. 요 세 가지를 기준으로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시가 배당 수익률입니다. 시가 배당 수익률은 쉽게 얘기하면 내가 얼마에 샀는데 어, 월, 연 얼마를 준다. 그러면 연수익률이 나오죠. 연수익률이 나오는데 이 연수익률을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시가 배당 수익률이 높은 주식을 최대한 주가가 낮을 때 어, 사야 된다는 게 어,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배당금이 클수록 그리고 주가가 낮을수록 어, 배당 투자하는 게 유리하다. 따라서 어, 시가 배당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노력은 해야 된다는 게 어, 핵심이고요. 음, 예를 들면 대신증권 우선주가 작년 이십이 년도에 어, 가장 비쌀 때가 어, 만 오천구백오십 원이었고요. 가장 쌀 때가 만 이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어, 연말에 배당락 이후 가격은 의미가 없고요. 그래서 만약 요 가격에 샀거나 이 가격에 샀을 때 만약, 어, 배당금을 천사백오십 원을 한다고 이십일 년도 배당금이거든요. 똑같이 가정을 하면 만 오천구백오십 원에 산 분은 연 구 점 영구 퍼센트, 그리고 만 이천팔백 원 산 사람은 십일 점 팔삼삼 퍼센트, 어, 수익률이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 가격이 차이가 크게 발생할수록, 어, 시가 배당 수익률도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최대한 주가가 쌀 때, 어, 산 사람들이 유리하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어, 다음은 배당이 줄어들지 않을 것이라는 말인데요. 일단 뭐 이 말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이익이 성장을 해야 배당이 안 줄겠죠. 그러니까 이익이 최대한 뭐 늘 성장하지 않더라도 이익이 꾸준히 나와야 이 배당이 줄지 않을 겁니다. 만약 배당이 줄게 되면, 어, 앞에서 얘기했던 시가 배당 수익률은 의미가 없어지죠. 왜냐하면 배당금이 떨어지기 때문에 시가 배당률은 내가 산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자동적으로 줄기 때문에. 그래서 배당은 줄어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어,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기업의 이익이 성장하는 기업이 좋다. 그리고, 어, 투자한 금액은 그대로인데 만약 매년 받을 배당이 늘어난다면, 그러니까 기업이 성장하면 당연히 이익도 늘어나겠죠. 이익이 늘어나면 배당금이 늘겠죠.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시가 배당 수익률에서, 어, 배, 배당 부분이 늘어나기 때문에 대박이 터지죠. 왜냐면 내가 산 가격은 밑이 똑같은데 분자가 늘어나니까.
그래서, 어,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얘기고요. 앞에 부분은 최대한 분모가 싸게 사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는데 이번에는 분자가 계속 늘어나는 회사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대신증권 우선주를 예, 샘플로 보-, 말씀드리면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동안 배당금을 보면 이천십삼 년에 이백오십 원, 십사 년에 삼백 원, 그 다음에 오백오십 원, 육백 원, 육백육십 원, 육백칠십 원, 천오십 원, 천이백오십 원, 이십일 년도에 천사백오십 원 했습니다. 음, 공교롭게도 이 회사는 구 년 동안 배당이 한 번도 줄지 않고 계속 늘어났습니다. 이런 참 좋아 보이죠? 어, 그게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또 하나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익 내에서 배당할 것이라는 겁니다. 어, 만약 이익을 초과해서 배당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자본금이 줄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본을 깎아먹으면서, 어, 배당을 하게 돼서 결국 기업 가치가, 어, 하락하기 때문에, 어, 배당을 받는 건 둘째치고 주가가 하락할 위험이 커집니다. 그래서, 어, 이익을 초과한 배당을 하는 회사는 좀 주시, 조심을 해야 됩니다. 예전에 제가 천일고속이나 포스코가, 어, 그런 행태를 좀 보여서 처음에는 굉장히 배당이 높아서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어, 좀 조심을 해야겠더라고요. 이익이 많이 안 나는데 배당만 크게 주는, 그러니까 대주주가 자기 돈 챙겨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회사들은 좀 주, 주, 주의를 할 필요가 있고요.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익을 초과한 배당을 하는 회사는 좀 조심해라. 그래서 이익을 내에서 배당하는 회사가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역시 대신증권 우선주로 샘플을 말씀드리면, 어, 아까 이천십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당기 수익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배당 총액이 있습니다. 요거는 보통주를 포함한 것 같고요. 네, 어, 금액을 보면 이천십삼 년도에는 백육십이억 배당을 했는데, 어, 이익은 백오십일억 있습니다. 이때는 배당보다, 아, 이익보다 배당이 좀 컸죠. 하지만 이후를 보면 사백삼십육억 당기순이익 중에서 백구십사억, 천삼백육십일억 당기순이익 중에서 삼백육십오억, 칠백사십억 중에 사백이억 이렇게 보시면 당기순이익보다, 어, 배당 총액이 작았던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어, 이 부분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천사백억에서 이천십구 년도 구백삼십억으로 이익은 줄었지만 배당은 늘었습니다. 근데 둘 다 특징적인 거는, 어, 배당, 이익 내에서 배당을 했기 때문에 배당이 늘었다고 하더라도, 어, 큰 문제는 없는 거죠. 왜냐면 이익 내에서 배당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천, 어, 이천이십일 년 육천억이잖아요. 이익이 엄청 늘어났죠. 그렇지만 배당은, 어, 소폭 늘렸습니다. 이건 뭐냐면 이천이십이 년도 배당이, 어, 크게 줄지 않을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만약 육천억이 아니라 이천억, 천억, 이천억만 이익이 난다 하더라도, 어, 구백억대만 배당을 해주면 천사백오십 원 배당 줄지 않고 이십이 년도에도 배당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요 세 가지 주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대신증권 우선주는 어, 샘플로 보면 매력이 있습니다. 현재 주가 만 이천오백삼십 원이고요. 이십일 년도 배당 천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당기 순이익이 줄더라도 어, 구백억대 내에서 배당한다면 올해도 천사백오십 원 배당 가능하고요. 그럼 시가 배당 수익률이 십일 점 오칠 퍼센트 나옵니다. 어, 어쨌든 그리고 지금 안 사더라도 만약 주가가 이거보다 더 싸게 산다면 당연히 굿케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대신증권 우선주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어, 이것으로 배당주에 관련해서는 마치고요. 어쨌든 보니까 최근에 구독자 수가 사백 명이 넘었더라고요. 어쨌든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